이 장면 너무 좋았어요. 요런 거. 너무 고귀한 거 아니야? 아, 진짜 캐디 미쳤다. 아, 이러면은 프라모델뿐만 아니라 막 피규어도 사고 싶어지고 그러는 거 아니야? 넨도라든가? 어? 샤아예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 거야?
間違いない。あれは
목소리 이뻐.
キラキラだ。
오! 느낌 좋습니다.
よくわかんないけど。
어, 진짜 이쁜데? 약간 사과? 뭔가 사과 느낌 나죠? 방금 장면 되게 좋았다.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 장면 되게 좋았는데? 이 다음. 그죠? 여기서? 오, 여주인공도 귀엽고. 수마처럼 백합인가? 아니면 남주인공이 따로 있는 건가?
難民だけは目ざとく見つけるんだ。
아, 진짜 이쁘다. 약간 무섭다, 기체는.
大事マブ戦術。
아니, 진짜 재밌어 보이네?
大佐がマブの先陣を他人に 譲るわけがない。
어, 뭐야, 깜짝이야.
修二、どこ？
近くにいるよ。
어, 노래 좋아. 어, 약간 그렌라간 감성도 느껴지고, 방금 장면? 그죠? 이 장면 약간 그렌라간 감성? 아, 진짜 캐디 미쳤다. 아니, 뭐 이렇게 이쁘냐? 아, 노래 너무 좋은데? 어? 샤아예요? 어, 잠깐, 잠깐, 잠깐.
間 違いない。
얘가 샤아인가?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 거야? 일단 세계관이 지온이 승리한 세계관이죠. 근데 샤아가 또 제가 알기로 그 자비가였나? 사이가 좀 안 좋다고 알고 있거든요? 부모님의 원수였나? 그럼 샤아가 여주인공이랑 좀 손잡고 반역 일으키거나 그렇게 하는 건가? 내용 전개 어떨지 감도 안 잡히네? 엄청 기대됩니다. 일단 역해가 진짜 이쁘다. 수마 때도 미오리네라든가 되게 이쁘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는 역대급인데? 얘 엄청 이쁜데? 얘도 멋있고. 이 장면 너무 좋았어요. 요런 거. 고귀해. 이 장면 너무 고귀한 거 아니야? 제가 수마 때문에 백합에 또 입문했죠. 이거 극장 선행 공개라고 하던데 국내에도
君も入隊。
むちゃくちゃですよ、こんなの。
들어올려나요?
エグザベ少尉。
무조건 보러 가야죠.
解約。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モビルスーツに譲るわ。
특전도 기대되네.
修
아, 이번 후렴구 미쳤다. 아니, 진짜 여주인공 미쳤어. 너무 이뻐. 어떡하냐? 아, 이러면은 프라모델뿐만 아니라 막 피규어도 사고 싶어지고 그러는 거 아니야? 넨도라든가?
이거 기다릴 동안 뭐 좀 볼까? 그러니까 지금 건담 인포에서 더블로 공개 중이죠. 저 아직 더블 안 봤는데 이번 기회에 더블로 한번 봐봐? 미쳐볼까요? 아, 뽕 장난 아니네? 일단 꾸악스 PV만 봐도 지금 막 기대감이 장난 아닙니다. 아니, 엄청 잘 뽑혔는데? 아니, 나 처음에 막 지꾸악스 이러길래 어? 포켓몬도 아니고 꾸악스가 뭐냐 이러면서 막 제목 이상하다 이랬는데 PV 보니까 지금 막 엄청 보고 싶어졌어요. 수마도 진짜 재밌게 봤었는데 더 기대된다. 엄청 기대된다 이번 거. 오케이. 저는 그러면은 이거 기다릴 동안 더블로도 좀 보고 또 극장판 나오면은 바로 달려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들 다음에 또 만나요. 이번 달은 건담 때문에 행복하겠다. 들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블로도 엄청 기대되네.